밤에서 아침이 될 때까지 한 7, 8번 정도 관계를 할 때도 있었을 정도로 <laughs> 정말 그냥 눈만 마주치면은 <laughs>
어머.
거의 안 한 날이 없을 정도로 그냥.
한 번 시작하면 좀 길게 하는 편이거든요. 본 시간만 한 30분, 다 합치면 1시간 넘는 것 같아요.
어머, 어머.
안녕하세요. 저는 25살 남편 이정찬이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26살 아내 이영주입니다.
지금 두 분만이 아니시라고 들었거든요.
아이가 생겨서 지금 뱃속에서 7개월째 됐는데 딸이 있습니다.
어머.
저희는 4월 달에 한 달 정도 만에
거의 바로 <laughs> 네. 낮과 밤 할 거 없이 계속 이제 붙어 있다 보니까 조금 빨리 <laughs> 네, 생기지 않았나. 네.
어.
제 평생 이제 아기를 갖는다라는 계획이 전혀 없었어요.
음.
몸이 그렇게 건강한 몸이 아니었거든요, 여자로서. 그래가지고 사실 올해 한 번도 생리를 안 해가지고 뭐 가임기, 배란기 이런 계산을 할 수도 없었고 자궁이 안 좋은 거는 한평생 계속 안 좋았다 보니까 아이를 갖는 거는 좀 제 무리이고 좀 제 욕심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왔었는데
음.
음.
그래서 그런지 임신했을 때 아, 어떡하지? 라는 느낌보다도 헉! 됐구나! 약간 이런 게 더 컸어요.
음.
아이 귀여워.
아이고. 진짜 초고속.
오늘 의뢰해 주신 분 누구신가요?
제가 이랬습니다. <laughs> 아직 그 혈기왕성한 20대이기도 하고 신혼이라고 볼 수 있는데 관계의 빈도나 횟수가 전 같지가 않아서요.
신혼이죠.
그것 때문에 어느 정도 이해는 하는데 지금은 이제 안정기에 접어들어서 여러 군데 찾아봐도 좀 조심하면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아내가 좀 피하는 것 같아서 네, 그것 때문에 좀 힘들죠.
어.
<laughs>
밤에서 아침이 될 때까지 한 7, 8번 정도 관계를 할 때도 있었을 정도로 <laughs> 정말 그냥 눈만 마주치면은 <laughs>
어머.
거의 안 한 날이 없을 정도로 그냥
그랬었는데 이렇게 돼버렸어요.
지금은 한 달도 넘은 것 같아요.
<laughs> 한 달 훨씬 넘었지. <laughs> 일주일에 한 번, 그러다가 0번 <laughs> 이런 식으로 항상 매일 시도를 하거든요.
아.
밤만 되면은 아 피곤하다, 말은 피곤하다 하면서 슬슬 이렇게 터치하려고 하고 그래요.
전 매일 시도를 하고 매일 실패를 하고 있어요.
거절 어떻게 하세요?
그 아예 그냥 뒤돌아서 누워버리고 손도 못 대게 해가지고.
아이고 참.
초반에는 사실 임신 전이랑 이게 체력적으로는 문제가 없잖아요. 몸매도 비슷하고 그러니까 그 관계를 했을 때 힘들다라는 느낌은 없었는데 이제 배가 좀 커지고 몸이 무거워지고 하다 보니까 좀 불편하더라고요.
그래, 불편하지.
배가 많이 나온 게 제일 큰 문제고 이제 배가 나오다 보니까 눌리면은 압박이 되면 굉장히 거북하거든요.
그래.
메스껍고 어지럽고 한 그런 컨디션 조절 때문에 힘든 것 같아요. 점점 힘들어지니까 그 만족도도 떨어지고 만족도가 떨어지다 보니까 성욕도 같이 떨어지고 <laughs> 그렇게 되는 거 아닌가 싶어요.
혹시라도 좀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의사 선생님한테 직접 여쭤봤어요. 관계는 어떻게 해도 되는지.
그냥 거의 중기까지는 거의 갈 때마다 물어봤던 것 같은데.
의사 선생님이 좀 언제부터 해도 된다 그럼 얘기하셨어요?
초반에도 해도 되고 안정기 때는 오히려 그냥 제일 편할 때라고 강도 같은 걸 좀 낮추고 뭐 삽입 정도를 좀 얕게 해서 그렇게 조심해서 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
그래.
그리고 항상 이제 뭐 이렇게 누워 있잖아요. 같이 누워 있어서 이렇게 뭐 치는 거 보면은 항상 중기, 뭐 관계, 뭐 해도 되나 이런 거 맨날 이렇게 인터넷으로 쳐보고 있고.
응? 치밀하다.
<laughs>
뭐 임신 중 관계, 몇 주 관계, 그리고 뭐 임신 초기 관계, 뭐 임신 중기 관계, <laughs> 임신 후기 관계, 임신 초기 체위, 임신 중기 체위 막 이런 식으로 막.
초반에 한 일주일 정도는 되게 되게 살살 하더라고요. 이렇게 해서 언제쯤 끝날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<laughs> 한 번 시작하면 좀 길게 하는 편이거든요.
음.
본 시간만 한 30분, 다 합치면 1시간 넘는 것 같아요.
어머, 어머.
중에서도 좀 유달리 조금 혈기왕성한 편이세요?
네, 성욕이 더 제가 제 또래인 친구들이랑 그냥 얘기 나눠보면 성욕이 제가 좀 강한 것 같아요.
아.
본인도 약간 조금 성욕이 왕성한 편이셨어요?
제가 거의 없었어요.
어?
이제 <laughs> 항상 생각하는 건데 이 행위를 왜 하는 걸까? 약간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그렇게 성욕이 많은 편은 아니었는데 남편이랑 이제 관계를 하는데 그 관계가 너무 좋더라고요, 저는.
어.
그래서 처음 관계 좀 느꼈어요.
와우.
이 관계는 좋은 거다라는 거를 남편을 만나고 좀 처음 느꼈어요.
와.
솔직히 적극적으로 많이 요구를 하지는 못하겠어요.
맞아, 맞아.
그래서 그냥 소극적으로 이렇게 요구를 <laughs> 하고 있는 건데
그래서 나름 많이 줄었어요, 요구하는 것도.
저는 이 관계가 그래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
그럼.
욕구를 채우는 거 말고도 정서적인 만족도 되게 많이 얻고 서로 사랑받는다는 느낌?
음.
관계를 통해서 그냥 느끼는 편이어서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.
남편분이 생각하는 약간 횟수?
그냥 이틀에 한 번 정도는.
이틀에 한 번?
<laughs> 자주잖아.
근데 그 전에 워낙 횟수가 많았어가지고 이러다 연중 행사가 된다니까?
근데 나는 사실 그런 것도 나쁘지 않은 게 <laughs> 약간 이제 이벤트 개념.
근데 이게 매일 이렇게 시도를 했을 때 거절 당하다 보니까 자존감도 뭔가 낮아지는 것 같고 점점 시도를 안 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생각이 든 게 앞으로 이렇게 가다가는 아예 그런 관계가 없어지지 않을까.
어. 어.
리스 부부라고 제 일이 될 거라고는 전혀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. 근데 <laughs> 걱정도 되고 좀 와닿더라고요. 진짜 이러다가 리스 부부가 되는구나.
결혼을 이제 생각할 때 있어서도 육체적인 부분, 사랑 이게 어느 정도를 차지하는지 좀 궁금했거든요.
네.
근데 남편, 제가 생각했을 때 남편은 그게 100인 것 같아요. 꼭 필요한. 근데 저는 뭐 좋긴 하지만 그렇게 막 엄청 꼭 필요한 건 아니다.
필요하지.
막상 이제 조금 빈도수가 줄어든 상황이 되니까 그렇게 중요했나 싶기도 하고. <laughs>
관계 아내분은 이제 이게 일시적인 것 같으세요? 아니면 이대로 어떻게 보면 출산까지도 쭉 가실 것 같으세요?
계속 계속 이렇게 몸이 힘들면은 아기 낳을 때까지는 조금 거절을 좀 하지 않을까 싶어요.
그치, 몸이 힘드니까.
제가 그 걱정이 되는 거는 출산하고 아무래도 자연스레 좀 이렇게 빈도나 시도할 그런 게 점점 점점 줄어들다 보면 지금보다 오히려 더 힘들어지는 그런 상황을 생각한 적이 있었어요.
제 입장에서는 안 한다고 해서 사랑하지 않는 건 아니니까 이제 애정 표현 뭐
맞아.
그래.
뽀뽀도 하고 둘이 막 같이 손도 잡고 놀러 다니고 저는 사실 이런 생활도 <laughs> 좋긴 좋아서 지금도 만족해서 <laughs>
그치, 그치.
의사 선생님도 관계를 가져도 지금은 문제가 없다고 하셨고 오히려 중기가 지금 많이 안정될 때라고 하니까 컨디션이 좋을 때 같이 노력을 해줬으면 좋겠어요.
같이 노력할.
뒤돌아 눕지 않고 <laughs> 뜨거운 밤을.
남편에 대한 마음이 변했거나 아니면은 뭐 그 관계가 싫어졌거나 그런 거는 절대 아니고 그냥 힘드니까 아기 낳을 때까지는 조금 참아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에요. <laughs>